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선수인 황의조 선수가 일본 감바에서 프랑스 리그인 리그앙 보르도로 이적을 하게 됐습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보르도 팬들의 반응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일단 보르도는 과연 어떤 팀인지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리그를 리그앙이라고 하는 이유는 숫자 1, 2, 3을 불어로 얘기하면 un, deux, trois 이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리그다. 그러니까 영어로 치면 프리미어 리그 뭐 이런 뜻입니다. 우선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프랑스 리그 리그앙을 잘 챙겨보지 않기 때문에 보르도가 어떤 팀인지 사실 잘 알지는 못했어요. 그동안 그냥 뭐 보르도 하면 와인이 유명하다 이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황의조 선수가 이적을 한다고 해서 좀 찾아봤거든요. 그랬더니 리그앙에서 오랜 시간 동안 중상위권 정도를 유지하던 그런 팀이었더라고요. 지난 시즌에는 14위를 했지만 17, 18 시즌에는 6위, 16, 17 시즌에도 6위를 했더라고요. 그리고 현재 리그앙에서 뛰는 팀 중 올랭피크 드 마르세유 다음으로 오래된 팀이라고 합니다. 역사가 무려 130년이 넘는다고 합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은 98 프랑스 월드컵 우승 멤버인 지단, 리자라쥐, 뒤가리가 95, 96 시즌에 모두 이 팀에 있었다는 사실인데요. 저는 지단이 유벤투스에 몸담고 있던 시절부터 유럽 축구를 접했던 터라 이건 몰랐던 사실이었습니다. 아무튼 황의조 선수가 이렇게 130년이 넘는 아주 역사 깊은 유럽의 클럽으로 유럽 첫 발을 내디딘 것은 정말 축하할 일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는 이 소식을 접한 보르도 팬들의 반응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단에서 황의조가 감바에서 공식 이적을 하기로 했고 서류 작성을 하기 전에 메디컬 테스트를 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 반응입니다. 몇몇 불평하는 사람들을 제외하면 당신을 환영해요. 황의조 선수 영입에 저 bienvenue라는 말이 많이 보이는데요. bien은 좋은이라는 형용사고 venue는 도착이라는 명사라서 합치면 좋은 도착, 즉 환영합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유는 모르겠지만 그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데 믿음이 가. 한국인들은 성실하게 노력하는 강한 정신력을 갖고 있거든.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저 뒤에 보이는 pas mal은 영어의 not bad, 나쁘지 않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평상시에 많이 쓰기도 하는 표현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는 위대한 선수예요. 이렇게 감바 팬들이 이곳에 와서 많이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bienvenue 나왔네요. 지롱댕에 온 것을 환영해요. 지롱댕은 바로 이제 보르도 팀입니다. 놀라운 성공을 하길 기원해요. 아무래도 황의조 선수를 잘 모르니까 부정적인 의견도 있긴 하거든요. 그런 사람들에 대한 비판이네요. 너희들은 황의조를 잘 알지도 못하면서 판단을 하고 있어. 만약 너희들이 축잘알이라면 그가 한국과 일본에서 존경받는 가공할 포워드라는 걸 알게 될 거야. 모두 공항으로 모여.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감바 팬분들이 여기 와서 정말 많이 축하해주고 있거든요. 활약 동영상을 올려주기도 하고 그런 게 보르도 팬에게 영향을 줬나 봅니다. 그가 감바로부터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지와 그가 떠나는 것에 대해 이렇게 축복해주는 것을 보면 난 그를 경기장에서 보는 게 기대돼. 나한테는 아주 좋은 영입이야. 환영해 의조. 환영해 우리의 새로운 스트라이커. 너무 좋아요. 환영해요.
우린 믿어요. 보시는 것과 같이 황의조 선수의 영입을 환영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의구심을 갖는 분들도 있었죠. 그거야 시즌 동안 황의조 선수가 멋진 활약을 해주면 자연스럽게 없어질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황의조 선수가 정말 멋진 활약을 해주길 기대하면서 이제 저도 리그앙을 좀 챙겨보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시 만나요.